차돌박이 200g, 간장 2 매실청 1, 알룰로스 1, 마늘 1 재워둡니다. 비트를 깍두썰기로 잘라 올리브오일 조금 두르고 팬에 익혀주세요. 팬에 재워둔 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. 비트가 익으며 수분이 나오니 따로 물을 넣지 마세요. 양파를 넣고 익힌 후 홍청고추를 넣어 마무리해주세요. 간을 보고 소금과 후추를 넣어주세요. 집에 허브를 키우고 있어 조금 넣어주었습니다. 철분이 많은 비트 소고기와 드시면 철분 흡수율이 더 배가 됩니다. 맛있게 드세요.